안녕하세요. 저희는 I-DREAM입니다. I-DREAM은 나는 꿈꾼다라는 뜻임과 동시에 전 인류의 동반 성장을 꿈꾸는 단체입니다. 저희는 유럽에서 활동하는 과학자와 엔지니어로 구성되어 있는 단체로 적정 기술을 개발하고 제공하며 교육하며 후대를 이끌어가고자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투모로우 솔루션엔 총 일곱 명의 멤버가 참여하였습니다. 저희 I-DREAM은 아프리카 Chad와 흙건축, 교육센터 건립 등의 여러 활동들을 진행해왔습니다. Chad를 몇 차례 방문하며 저희는 현지인의 새로운 고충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주민들이 물 부족으로 인해 채소 재배가 어려워 채소 섭취가 쉽지 않은 실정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Vous avez fait de, une culture de la légume, la maison?
Non, parce qu'il n'y a pas de l'eau.
Pourquoi? Pourquoi on n'a pas de culture de la légume?
Bon, c'est beaucoup plus le manque d'eau. Parce que l'eau, il pleut ici pendant seulement trois mois. Le reste, il n'y a plus d'eau ici à N'Djamena. Il n'y a plus de pluie.
물 부족의 가장 큰 이유로는 우기에는 물이 풍족한 반면 건기에는 전혀 물을 구할 수 없는 아프리카 Chad의 기후 환경이 지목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수분을 자체 생산하고 사용량 최적화를 통해 수분 낭비를 최소화하여 건기에도 지속적인 채소 재배가 가능한 스마트팜을 솔루션으로 꼽았습니다. 아프리카에 사용될 스마트팜으로 저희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설정하였습니다. 첫째, 가족 단위에 맞는 적당한 사이즈와 저렴한 가격. 둘째, 아프리카의 다양한 기후에 맞는 현지화가 가능. 셋째, 수분과 전기가 없을 경우를 대비한 수분 전기 자체 생산 가능. 마지막으로 스마트팜 기술이 아프리카 현지인들에게 쉽게 전파되어야 합니다. 저희 팀의 솔루션인 스마트팜에는 크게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의 비닐하우스와 같은 돔입니다. 저희는 먼저 현지 조사를 통해서 하나의 가족 단위에 적당한 사이즈를 결정하였습니다. 재료로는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소재인 목재를 이용해 제작하였습니다. 디자인된 돔은 작은 오십 개의 서브 유닛으로 이루어져 기계적 조립, 해체가 되도록 하여 제작 공정 및 사용되는 공구들을 단순화하였습니다. 축구공 모양의 디자인은 밤새 일교차로 인해 생산된 수분이 아래로 내려와 수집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제작된 돔은 현지에서 사용되고 버려지는 폐유를 재활용하여 부식 방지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센서와 자동조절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아두이노를 이용하여 돔 안의 온도와 토양의 습도를 자동 조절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아두이노는 오픈소스 기반의 소형 컴퓨터로 소스 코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재배하고자 하는 채소 종류, 계절에 따른 다양한 기후 등에 맞게 언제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아두이노는 삼 달러에 구입 가능하며 센서는 일 달러에 구입 가능합니다. 매우 효과적으로 비싼 컴퓨터를 이용한 시스템을 대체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두이노 동작을 위해 필요한 전기는 기술적 성숙으로 저렴해진 실리콘 태양전지를 이용하였습니다. 아두이노 동작 후 남은 잉여 전기는 수분 생산을 위한 컴프레셔 동작에 사용됩니다. 컴프레셔에 의해 압축된 공기를 이용하여 생산된 수분은 땅속의 솔레노이드 밸브를 통해 토양에 직접 공급되어 수분이 낭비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전기는 펠티에 반도체에 연결되어 인공적 온도차를 만들어 수분을 생산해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아두이노를 이용해 자동 조절되었습니다.
어, 돔으로 작은 농사를 지을 수 있어서 야채를 생산해낸다면 엄청난 효과를 Chad에서 가져올 것입니다.
목재로 만든 돔, 아두이노 시스템, 태양광 전기 공급 시스템, 자체 수분 생산 시스템을 활용한 스마트팜을 사용하여 아프리카 어디에서라도 스마트팜을 통해서 쉽게 농작물을 재배하여 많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진정한 투모로우 솔루션이 실현되는 일에 저희 I-DREAM 팀이 사용되기를 희망합니다.